브라운 뉴 액티브 블레이드 핸드블렌더 엠큐 칠공이오엑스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Artlist dot i o.
일공공공 더블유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빠르고 깔끔한 분쇄가 가능하며 방탄커피와 같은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만들어냅니다. 사용자는 칼날의 내구성에 대한 우려를 표했지만 본체는 매우 튼튼하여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세척이 간편하고 소음이 적어 주방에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고객들은 기존 블렌더는 잊어도 좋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 핸드블렌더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